조현일 시장의 소통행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과 보육인들의 목소리를 듣고 지원 방안을 강구했습니다. 경산시 긴급재난지원금 방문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시민은 신분증을 지참한 후 읍면동 접수창구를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제1회 임당유적전시관 학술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오는 2025년 개관을 목표로 조성되고 있는 임당유적전시관의 역할과 운영 방안이 모색됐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조현일 시장이 시민중심 소통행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민선 8기 출범과 동시에 민생 현장을 찾아 시민들과 소통하고 있는 조 시장은 30일 지역 소상공인들과 만나 애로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지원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날 조 시장은 시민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을 즈음해 소상공인 스스로 쾌적한 영업 환경을 유지하고 친절한 서비스로 시민들을 맞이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1일에는 시립 자인 어린이집을 방문해 코로나19 상황 속 긴급 보육에 힘쓰고 있는 보육인들을 격려하고 현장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한편 시는 민생 현장 소통 간담회에서 제시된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검토해 시정에 반영토록 할 방침입니다. 경산시는 8월 29일부터 10월 31일까지 긴급 재난지원금 방문 신청을 접수합니다. 방문 신청을 희망하는 시민은 신분증을 지참한 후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주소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등에 마련된 접수창구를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시는 원활한 현장 방문 신청을 위해 읍면동 접수창구를 마련하고 현장 접수팀을 운영하는 한편 거동 불편자 등을 위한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재난지원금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에 처한 시민의 생활 안정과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전 시민들에게 지급됩니다. 지원 금액은 1인당 20만 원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경산사랑카드와 일부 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경산시는 임당 유적 발굴 40주년을 맞아 26일 제1회 임당 유적전시관 학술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 세미나는 오는 2025년 개관을 목표로 조성되고 있는 임당 유적전시관의 역할과 운영 전략을 주제로 기조 강연과 주제 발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임당 유적 전시관은 2000년 전 경산을 중심으로 한 압독국 사람들의 삶과 죽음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국내 유일의 복합 유적 전시관으로 건립됩니다.
시는 임당유적의 가치와 의미를 널리 공유하고 알리기 위해 지난 3월 재단법인 영남문화재연구원, 영남대학교 박물관 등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다양한 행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력 8월 상정일인 9월 1일 자인향교 대성전에서 추계 석전대제가 봉행됐습니다. 자인향교가 주관한 이날 석전대제에는 조현일 시장과 지역단체장, 유림 등 50여 명이 참석해 전통 예법에 따라 제례를 올리며 선인들의 학덕을 추모했습니다. 석전대제란 옛 성현의 얼을 기리고 유도정신을 함양하기 위해 열리는 전통의례로 매년 음력 2월과 8월 상정일에 봉행되고 있습니다. 이날 경산향교와 하양향교에서도 추계 석전대제가 봉행됐습니다. 경산시는 28일 시립박물관에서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및 담당 공무원을 대상으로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최근 수원에서 발생한 세 모녀의 안타까운 죽음으로 새롭게 대두되고 있는 복지 사각지대 발굴의 필요성을 고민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박태영 한국지역복지아카데미 이사장이 공동체의 이해와 마을복지 계획이라는 주제를 통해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역할과 복지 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경산시는 2022년도 귀농귀촌학교 교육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귀농귀촌학교는 농촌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귀농귀촌인들의 안정적인 영농 정착을 돕기 위한 교육입니다. 올해는 수강 신청을 통해 등록한 40여 명의 귀농귀촌인들을 대상으로 오는 11월 30일까지 총 14회에 걸친 다양한 특강과 현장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올해는 인플루엔자 유행 가능성이 있어 미리미리 유행 전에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홍보 영상을 소개합니다.
꽁꽁 싸매고 꼼꼼 소독하고 꼭꼭 챙겨 먹고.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이는 달라도 방법은 하나. 미리미리 안전하게 유행 전에 접종으로. 예방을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 인플루엔자 예방은 접종으로 시작됩니다.
조현일 경산시장이 31일 국회를 방문해 윤두현 의원을 비롯한 지역 국회의원들과 만나 내년도 국비 확보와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경산시는 지역 내 치매 안전망 구축을 위해 세븐일레븐 남산 지점을 경산 제1호 치매 안심 가맹점으로 지정하고 30일 현판을 전달했습니다. 청도군 소재 주식회사 귀뚜라미 보일러는 1일 경산시청을 방문해 지역 내 취약계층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2천만 원 상당의 온수매트와 온수기를 기탁했습니다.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좀 이른 추석을 맞이하게 됐는데요. 반가운 마음으로 가족과 함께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산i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